네, 김종선 목사입니다. 저희 전도는 고광제일시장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빨간 원피스를 입으신 두 분을 만났는데요. 여러분들 중에서 그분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저를 보더니 목사님 너무 잘생기셨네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사인해 드린다니까 막 웃으면서 가시더라고요. 네. 저희 같은 우리 전도팀이 있거든요. 목사님들 전도팀 중에 한 분이 어느 명예권사님인데 이분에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이 명예권사님이 믿음이 없으신 분인데 이 목사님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명예권사님의 연세가 90이고 이 목사님은 76세거든요. 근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은 신랑이시고 목사님은 애인이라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애인처럼 나한테 다 얘기하라고 그런 얘기를 제가 옆에서 들으면서 막 웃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큰일 날 소리 한다고 어떻게 목사님이 애인이냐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만난 분에게 제가 애인돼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또 괜히 쫓겨날까 봐 그 얘기는 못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전도 잘 마치고요. 하나님의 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열심히 전도하다 보면 풍성한 결실이 맺어질 줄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예향교회 박창규 목사입니다. 전도한다고 하는 건 맨날 부담스러워요. 힘들고요. 그런데 저는 사람들 만나러 가는 것이 그냥 전도한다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사람들 만나러 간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나러 갔는데 어떤 80대 초반 권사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권사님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어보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유, 제 할아버지가 6.25 때 순교했어요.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순교자의 집안이라는 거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제 마음도 아, 참 복 있는 집안이다.
두 번째는 이렇게 젊은 사람한테 복음을 전했어요. 쳐다보지도 않고 가길래 끝까지 쫓아갔죠. 쫓아가면서 우리들의 문제가 많은데 문제가 잘 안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이렇게 힐끔 쳐다봐요. 그리고 또 다시 가요. 그래서 쫓아갔어요. 그거는요, 인생의 주인 되시는 내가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사는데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무시하고 보이는 것만 쫓아가거든요. 결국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 믿으시고 복받는 귀한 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곳곳에 이렇게 심겨지기를 바라면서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런 걸 느껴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신다. 감사합니다.
예, 1조, 4조, 지난번에 1조였지. 이번에 4조 <laughs> 박찬명 목사입니다. 3기수 동안 계속 1조를 했대가지고 1조가 <laughs> 입에 아주 붙었네요. 마스크랑 또 만화전도지, 명함전도지 한 열 몇 개를 가지고 나갔는데 다 드렸는데, 이제 오늘 날씨가 굉장히 <laughs> 뜨겁잖아요. 햇빛이 강하고. 근데 저희 4조 그 전도 구역이 부천 제1시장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장에 가니까 이게 다 가려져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더운 거 모르고 또 갈 때 또 차로 가서 편안히 갔고요. 우리 부조장님이 미리 나가셔서 또 에어컨까지 틀어놓고 기다려서 아무튼 오늘 <laughs> 편하게 전도 갔었습니다. 이 전도지 드리는데 마스크 전도지 이렇게 담은 거 본부에서 준비한 거 잘 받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메시지를 전하면서 근데 뭐 지나가시는 분들이니까 이렇게 붙들고 이렇게 또 횡단보도 같은 데는 이제 멈춰서 그래도 메시지를 어느 정도 전할 수가 있는데 걸어가시는데 따라가면 아, 저 시장 왔어요. 부담스러워 가지고 하는 분도 있고, 또 정육점에도 들어갔는데 뭐 가게를 하니까 또 이렇게 전도하러 왔어도 자기들이 반대하거나 뭐 이렇게 부정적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받기는 하는데 그래도 메시지는 전하고 드렸고, 또 빵집에도 들어가서 드리고 했는데 이제 아무튼 지나시는 통로에, 그 시장 통로에 지나가는 분들에게 계속 만나는 분들에게 그 명함전도도 드리고 만화전도도 드리고 또 마스크도 드리면서 짧게나마 지나가시기 때문에 메시지를 전하면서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깊이 있는 또 시간을 갖고 전할 수 있는 시간은 없었습니다. 예. 오늘 전도 이렇게 보고합니다.
사조조장 한종석 목사입니다. 오늘 늘 가까이 하는 시장을 갔어요. 제가 그 사조 때 처음 시작할 때부터 거기 갔는데, 그래서 낯익은 얼굴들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잘 알으니까 그로 파송한 것 같은데, 그곳에 가면 그 이수 목사님을 찾는 분이 있어요. 오늘 왜 그 목사님 안 오셨네? <laughs> 왜 그 전에 같이 저랑 사주 있을 때 가서 방문하고, 아직까지도 야채가게 아주머니는 이름을 안 가르쳐 주세요. 친구가 목사인데도 그러면서도 사탕은 잘 받아요. 내가 오늘은 사탕을 챙겨갖고 갔는데, 그 아들이 좀 이렇게 지적 좀 장애가 있고 한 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인생 마음대로 안 되는데 이렇게 맨날 돈만 벌면 뭐하냐, 인생의 문제는 관계다, 이런 얘기를 오늘 했어요. 그리고 최관묵 씨 그 돌 맷돌 두부집에 가면 늘 가까이 하고 다가다 보니까 친숙해져 가지고, 그전에는 막국수도 해줬는데 우리 조원들, 오늘은 그런 건 없었지만 물건 하나 살려오면은 이제 사지 말래요. 사지 말라고 그래서 그건 사지 않았고, 그 집도 돈만 하는 집이라 그래서 권유하고, 사람의 문제가 소유가 아니다, 관계다, 그러면서 이제 천국 준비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 이제 개띠라고 그러길래, 그럼 이제 인생 순서 가는 순서 없으니까 빨리 결단해라. 그리고 그 아내 되는 분은 제 고향 쪽의 후배 여자가, 그래서 또 신앙 권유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또 건강식품집에는 식사를 하고 있어서 그냥 들어가서 한 메시지만 전해주고 왔어요. 우리가 그곳에 가면 꾸준히 기도도 해주고 축복도 해주는 그런 사람들인데, 아주 쉽게 예수 믿으러 나오진 않고 있기 때문에 안타깝죠. 오늘 그런데 그 맷돌집에서 서 있는데 여호와의 증인 신자가 하나 있어요. 그들 왔더라고요. 물건 사러 왔는데 15년 동안 교회 다니다가 여호와의 증인으로 갔다. 거기 참 진리가 있다. 그래서 돌아오시라고. 이 얘기 저 얘기 하려고 하길래 진짜 전문가인 목사한테 문자 쓰느냐고, 속히 돌아오라고. 예, 지금 우리가 교회가 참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을 져야 할 것이, 우리 기존 신자들이 이단에 넘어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한번 각성해야 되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가 그러더라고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이름도 안 가르쳐 주는데 천국에 가서 하나님 이름을 알았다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 이름은 성경적인 이름 여호와가 진짜 이름이 아니라고 내가 그랬어요. 그래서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와라. 그랬더니 뭐 중얼중얼 거리면서 가더라고요. 돌아오는 길뿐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실감했고요. 시장 전도를 가려면 돈이 있어야 됩니다. 다음에 시장 전도팀들은 여러분들 후원해 주세요. 매번 물건을 사야 되니까 오늘 그래서 그럴 수도 없고, 그래도 오늘 박 목사님이 빵도 사서 주시고 또 안정식 목사님이 음료수 사주시려고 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그렇게 했어요. 하나하나 가면서 이제 너무 좋은 환경이 시장 전도입니다. 여러분들 친숙할 수 있고 그들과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고 그런 모든 영역이기 때문에 참 감사하고요. 저는 요즘 <clears throat> 횡단보도에서 저번에도 말씀했으면 대통령 만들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나면 사람들에게 비전을 주고 축복해주고 요즘 <laughs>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일에 우리 모두 다 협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특별히 여러분 수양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기도하시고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진행을 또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해 주시고 또 섬겨 주시기를 축복합니다.